음.
인생은 실전이라는 것을 <laughs> 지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려 예순세 명 구속됐습니다.
예순세 명.
예순세 명 구속됐어요. 그리고 배후로 지목된 전광훈이 이제 핵심이잖아요.
아, 맞아요.
전광훈.
네.
근데 이제 전광훈이 내란 선동, 선전, 소요 등의 혐의로 고발당했거든요.
네.
근데 경찰이 또 전광훈 전담팀을 꾸려가지고 수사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예. 음.
아직까지 근데 소환은 안 한 것 같은데 요거는 좀 기대를 해도 될까요?
네.
전광훈 관련해가지고 이 뿌리 뽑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어, 다져서 다져서 하겠다라는 거고 보니까 보안수사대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이거를 일반 수사국에서 하질 않고 그리고 과거 사례 같은 것도 나름 분석하고 있다 이런 이제 얘기들을
네네네. 이석기 사례를 지금 공부하고
예.
예, 흘리, 흘리는 걸로 봐서는 일단은 그 이석기 씨가 저 실형을 받은 게 내란 예비 음모였잖아요.
있다더라고요. 네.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비 음모, 선전선동 이 부분을 다 포함해서 지금 보겠다는 것 같고 전광훈은 굉장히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계속 자극했잖아. 체포하려면 해보라고.
뭐, 뭐, 그렇지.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음.
그러니까 <laughs> 체포 당해보면 이제
아 진짜 진짜 전광훈은 무조건 잡아 넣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기- 더 심해질 거
예, 예.
아 전광훈 진짜 핵심이죠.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극우의 최종 종착지가 백색 테러거든요.
전광훈.
예.
네.
그러면 이 서부지법에서 보여준 게 백색 테러의 아주 초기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조직화돼서 전국적으로 이제 망이 뻗어 있으면서 막 뒤집어 엎고 뭐 별일 다 벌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서부지법에서 보여준 거는 백색 테러에 동원될 수 있는 사람들이 한번 보여진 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이 양상이 이제 만약에 심화된다 그러면 그리고 정권도 가령 민주당으로 넘어간다 그러면 걷잡을 수 없는 사태가 벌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제가 어, 예, 뭐 괜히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해외에 수많은 사례들이 있어 왔거든.
음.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거기 동원된 사람들 수는 그중에 많은 경우 뭐 가령 뭐 좀 유튜브 좀 한다고 그래서 돈벌이 하는 애들도 많았을 거예요. 상층부가 반드시 일망타진되다시피 상층부가 한 번은 뿌리가 뽑혀야 되는데 정말 누구나 다 알듯이 전광훈이라는 존재는 이 경우에 장기적으로 구금해 놓지 않으면 이 폭동화돼가는 이 사회 분위기 이거 막을 도리가 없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거는 여야 뭐 어느 쪽이건 떠나서라도 국가 존립의 문제 같은 거기 때문에 예, 반드시 그렇게 해야 돼요.
네. 아니 같은 종교인으로서 아 이런 부분은 진짜 좀 목소리를 세게
같은 종교인이라뇨? 아, 당연하죠.
동료 목사 아니에요?
아니, 저는,
내주고.
같은 종교인이래.
동료 목사.
저는 전광훈 씨를 목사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목사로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네. 그 무슨 뭐, 뭐 어떤 종교 단체에서 파면인가 뭐 하지 않았나요?
백석 어, 교단이 원래 이제 그 목사는 교단에서 안수를 하거든요. 근데 원래 이 전광훈 씨가 소속된 교단이 백석 교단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어.
거기서 면직 처리가 됐다라고 알고 있어요.
어, 면직 처리.
그러니까 면직 처리가 됐다는 건 목사의 직분을 박탈당한 거고요.
네.
음.
이제 그렇게 되면 제가 그냥 그래서 전광훈 씨는 저는 개인적으로 목사라고 인정을 안 하고 거의 뭐 선전선동할 뿐만 아니라 교회나 하나님의 어떤 원리라고 하는 성경을 지키지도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하나님 까불면 뭐 죽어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막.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와, 난 둘이 싸울까 봐 조마조마하더라고.
하나님하고?
하나님이랑 또 둘이 또 붙을까
<laughs> 까, 혹시나 하나님이 까불까 봐.
그러면 전광훈 끝장나는 거죠.
봐.
하나님하고 싸우면.
아니 근데 왜 우리 목사님은 전광훈보다도 교세가 <laughs> 그렇게 적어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용히 계시는 분들이 많죠.
아, 아 조용히.
예.
어.
이렇게 막 나서가지고.
일본에서 그 육십 년대쯤에 사회당 당수가 연설하고 음. 있는데 열여덟 살짜리 극우 청년이 단상에 뛰어가서 그냥 칼로 찔러서 현장에서 그냥 즉살한 유명한 사례가 있거든요.
으. 네.
전광훈이 뭐라고 그랬냐면 그 저 하여튼 체포됐을 때, 윤석열 체포됐을 때 누군가 분신 자살했어요.
네.
음.
태극기 부대원 중에 하나가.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느냐. 그냥 함부로 죽지 말고 가치 있게 죽을 때를 내가 알려주겠다 이거예요.
와.
전광훈이.
전광훈이 공개적으로 한
아, 그래요?
너무 잔인해.
발언이에요. 그게 가치 있게 죽을 때를 알려주겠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사람 이거 하라는 거야.
아, 선생님. 아우 너무
음.
그러니까 백색 테러가 폭동화되는 면이 하나 음.
예, 이거 예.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굉장히 드물게 일어나는데 사람을 위하는 일이 빈번하게 벌어지는 거예요.
네.
거-, 길거리 걷-, 걸어가다 칼 맞는 게, 에, 길거리 걸어가다 칼 맞는 게 극자들이 준동할 때 흔히 벌어지는 일인데 생각을 해보세요.
네. 아니 선생님 그 행위는 좀 자제해 주시고. 네.
뭐 꼭 국회의원만 노리겠어? 방송인이나 유명인 중에서 마음에 안 드는 놈들을 그냥 위하할 수 있는 분위기가 그냥 걷잡을 수 없이 간다니까요.
아유, 그래.
음.
하여간 사-, 상층부를 꼭 잡아야 돼요.
제 표정 안 좋습니다.
아니 근데 이런 얘기하면 저 새끼들은 꼭 카메라로 원샷 잡혀.
그만하십시오.
<laughs> 진짜 이 새끼들은 야, 나 죽으면 임마 너네 진짜 다 잃어 임마. 이 멍청한 놈들 맨날 이럴 때 원샷 잡어.
심지어
저 답답한 놈들 저 아유 저것들.
그 보면은 원샷 잡으면서 웃고 있어.
키득거려. 야야야 키득거려.
<laughs> 야야 잡아 잡아.
야 잡았다. 야, 키득거리고 있어 좀. 답답한 자식들 저 진짜 아유.
아니 근데 기-, 김어준 씨는 사설 경호원들 지금 이 고용해서 같이 다닌다는 거거든요.
네.
근데 체육도 이 경우에 돈 아끼지 말고 어, 좀
네.
아, 돈 아끼느라고 없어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작 작아서 잘 안 보여요. <laughs> 눈에 잘 안 띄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